직선에 L이 있고 엑스와이 평면의 원 C에 대해서 두 점 에이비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. 삼 분 에이비는 원의 지름이란 말이야. 그럼 엑스와이 평면에 이런 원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지름이니까 여기에 사, 삼, 영이고 이게 그 여기가 A고 여기가 B란 말이야. 응? 그 다음에 에이비는 직선 L과 수직이다.
음,
그러면 직선이 두 개가 수직인 걸 어떻게 쓰노? 이제 공간 좌표에서는 내적이 영이잖아.
네, 음,
근데 에이비 벡터가 뭔지 모르지?
네,
그럼 에이비 벡터를 어떻게 쓸 수 있노? 근데 엑스와이 평면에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에이비 영 이렇게 쓰면 되지. Z좌표는 없잖아 일단.
네, 네.
뭔지는 모르겠는데. 그러면 나 조건이 의미하는 것이 에이비 벡터 에이비 영하고 L의 방향 벡터가 뭐고?
일, 이,
일, 이, 삼이 서로 수직이 되니까 영이란 말이야. 그러면 A 더하기 이비가 영이지.
음,
A가 마이너스 이비지.
네.
그러면 에이비가
아,
뭐고?
일, 마이너스 이,
마이너스 이비 비 영이니까 방향 벡터가 뭐가 되노?
마이너스 이, 일,
어, 마이너스 이, 일 빵이란 말이야.
네.
그러면 직선 에이비는 뭐가 되노?
음,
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분의 여기 사, 삼, 영을 지나니까 x 빼기 사, 그 다음에 일분의 y 빼기 삼이고 z가 영이지.
사, 네.
이렇게 되는 거지.
아, 네.
그럼 이것이 y축과 만나는 거니까 y축이라는 건 뭐고?
음, 다 영, Y 빼고요.
x가 영이지.
네.
z는 당연히 영이고.
음,
그러면 이는 y 빼기 삼이니까 y는 오가 되지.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고.
아.